안녕하세요. 납작빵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새로운 고멤 하늘과 함께 네, 오목 게임, 네, 오목 2인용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게임 제작사는 SUD 스튜디오고요. 일단 오프라인으로 플레이 해볼게요. 제가 이 햄버거 표시 있는 이게 제 거예요. 아, 뭐야 이거. 착수.
나 해?
네. 니해. 제가 검은색 돌이에요.
뭐야?
내가 이겨주지.
안 돼!
제가 검은색 돌입니다. 오, 이 녀석 용케 막아냈는걸.
안 돼.
야, 이거 모비즈는 이거 작은 진동까지 움직이니까 조심해서.
뭐야? 뭐 하는 거야, 이게?
자. <clears throat>
뭐야, 이게? 됐다, 됐다.
오, 3개를 냈단 말이지. 나이스, 이겼다!
안 돼!
야, 이거 엄청나게 소리 크게 들려.
아!
그래서 소리 지르면. 재대결 하실? 재대결?
내가 복수할 거야!
재대결.
다시!
니 먼저.
나 혼자야.
네, 이번엔 제가 하얀색 돌입니다.
이겨주마.
그래, 내가 또 이겨주마.
복수! 복수전!
오, 막아냈네?
<laughs> 복수에 성공해야 해.
됐어, 막아냈어.
어떻게 그래서? 어쩌라고.
이겼다! <laughs>
다시! 다시! 안 돼! 다시! 재도전! 다시 복수해주겠어.
이번엔 제가 또 다시 검은색 돌입니다.
다시, 다시!
아, 망했다. 실수. 여기를 왜 놨지? 일단은 내가 감히 당할 소냐.
좋다. <clears throat>
뭐가 좋아? 난 안 좋아.
아야야, 흔들리면 안 돼.
이게 뭐야?
<laughs> 속을 뻔했네. 에헤이, 내가 졌다. 안 돼! 안 돼!
<coughs> 복수전 성공!
내가 졌어! 복수전! 아, 그놈의 복수전. 내가 재대결하지.
안 돼! 내가 다시 해야지.
이야.
내가 이 검은 돌이다.
내가 하양돌.
넌 나를 막지 못해.
넌? 감히 오빠한테
무엄하다!
한번 읽었다고 뭐 그래 호들갑은.
호들갑 같은 소리 하지 마!
아! 진짜. 야, 잘하네, 생각보다.
내가 잘하지.
방어하겠다.
아니야, 그러지 마!
이히히. 이히히. 사사다. 너 알았냐? 이기는 거? <laughs> 아, 말을 해. 고개를 끄덕끄덕거리지 말고. <laughs> 아, 재대결!
다시 재도전.
내가 이번엔 검은색 돌이다.
<laughs> 메롱메롱. 이겨주마.
됐다.
나 잘하지?
졌지? <laughs> 아니.
안 돼! 이게 아니야! 아, 안 해.
<laughs> 왠지 싫어에 맞을 것 같은 이 느낌.
아니야. 다시 해, 다시.
이번엔 내가 흰돌이군.
넌 아까 전에 사모님의 말씀을 들었지. 응. 이렇게 하면 된다.
후후후. 좋다, 이렇게 나오겠단 말이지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질 수 없어!
왜 했지?
안
이겼다!
돼, 다시 해, 다시!
이번엔 내가 검은 돌. 이겼다!
아! 아! 뛰어!
<laughs>
복수전!
복수.
복수전이다, 복수전.
그렇다면 나도 복수전을 펼쳐주지. 이겼지!
다시 해!
<laughs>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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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해놓고 해야지. 네가 또 이번에 아니, 터치 이걸 해놓고 해야지. 아니, 이거 흑돌은 내 거잖아. 아, 배터리가 매우 부족이래. 잠시만, 몇 프로지? 5%! 이거 이 판만 끝내고 하자. 야, 빨리 끝내겠네, <laughs> 배터리가.
좋아, 이렇게. 아, 진짜. <clears throat> 배터리는 별로 없는데 승부는 계속 쉽게 다 가려지지 않는다. 배터리가 없어요. 배터리 없는 위기 상황. 하나, 둘, 셋. 아.
아싸!
네.
<laughs>
이렇게 마지막은
예!
하늘이 이겼습니다. 네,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네, 일단은 재미없으셨다면 일단 싫어요는 눌러주지 마시고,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
뿅!